자, 이번에 이제 몇 페이지 피냐라고 얘기하면 그 다음 페이지 폈어. 그 다음 페이지 넘어가 봅시다. 자, 조립자가 너무 이렇게 쭉쭉 쳐지면 더 쳐진다, 얘들아. 어. 자, 필시제 씨 오 번 가는데 <clears throat> 이것도 원래는 어떤 거냐라고 하면 파스칼의 삼각형을 이용하는 거야. 필요하면 선생님이 더 파스칼의 삼각형을 설명하고요. 자, 그런데 우리가 이제 등비수열, 수열들 다 배운 입장에서 알겠습니까? 예, 옛날 우리가 그런 거 없을 때야 이제 그렇게 파스칼의 삼각형 이용하는 거지만 다 배운 상태에서는 또 그렇게 구하는 게 좀 한심하실 수 있어. 무슨 얘기냐? 일 플러스 x, 일 플러스 x의 제곱, 일 플러스 x의 세제곱, 그 다음에 떼대대 뭐가 있냐면 일 플러스 x의 칠 제곱이 있는데, 자, 이게 각각의 뭐가 되는 거니? 일종의 이항 정리들이 되는 거지, 그지? 예, 그렇게 되는데 이런 상황에서 구하라는 게 뭐냐면 x 세제곱의 계수를 구하라. 자, 그럼 이제 가장 바람직한 풀이는 어떤 풀이냐라고 하면 에스 원 주어진 준식은 얘가 뭘 얘기하는 거야? 준식이? 어떤 식이야 이거?
주어진 식?
그 주어진 식이긴 한데 <laughs> 이게 무슨 식이냐고.
왜 한,
이게 무슨 식?
양.
등비수열. 등비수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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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등비수열에 자, 또 오랜만에 해서 다 까먹었나? 일 플러스 x, r 마이너스 일, 첫째 항이 일, 공비가 일 플러스 x씩 곱해지고 있지? 일 플러스 x. 그 다음에 여기에는 항상 뭐가 와야 되면 항수가 와야 돼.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일곱 개. 일곱 개니까 칠 승. 알겠습니까? 빼기 일. 자, 여기서 쓴 공식이 뭘까요? 라고 얘기하면, 자, 좀 친절하게 선생님이 설명을 해야죠. 예. 자, 등비수열의 합공식 에스엔인데, 에스엔이라는 것은 알 마이너스 일분의 에이의 알엔승 빼기 일. 얘가 바뀌려면 두 개가 동시에 바뀌면 되는 거지. 오케이? 등비수열의 합공식이야, 합공식. 그지? 자, 이게 A가 되는 것이고, 공비 R이 일 플러스 X가 되는 거니까, 이렇게 되고, 항상 여기에 쓰이는 N값은 꼭 뭐가 돼야 되는 거냐? 항수가 돼야 된다. 괜찮으세요? 여기까지? 예, 그래서 등비수열 합공식을 써서 정리했다 말이다. 예. 자, 추가 질문 필요한 사람? 괜찮냐, 이거? 오케이? 예. 자, 그러면 얘하고 얘가 어떻게 사라져? 분배하고 붙일게. X분의 얘하고 얘를 곱하면 일 플러스 X의 팔 승 빼기 얘하고 얘를 곱하면 일 플러스 X.
괜찮죠? 예, 됐지? 그럼 여기에서 x 세제곱의 계수를 구하는 거야. 세제곱 맞죠? 예, 맞죠? 음. 됐지? 예. 그럼 여기서 x 세제곱의 계수가 나올 수 있을까 없을까? 없지? 없지? 오케이? 그럼 나오지 않는 것은 없다고 생각하세요. 오케이? 아예 없다고 생각하시면 되죠. 그럼 여기서 x 세제곱의 계수가 나올 수 있을까? 있지? 팔승이니까, 그지? 있어. 자, x 세제곱의 계수가 저기서 나올 수가 있는데, 근데 여기 이제 초점을 맞춰야 돼. x로 나누고 있잖아. 오케이? 응? x로 나누고 있어야 돼. 그럼 x로 나누기 때문에 이 일 플러스 x의 팔 제곱에서 무엇을 구해줘야 되는 거냐라고 하면 세제곱을 구하면 안 돼. 왜? x를 나누기 때문에. 그래서 요거에서 x 네 제곱의 계수가 뭔지 알아야 된다 이런 얘기야. 괜찮지? 예, 그러면 팔 combination r. 근데 이 r 값이 어차피 사잖아. 그럼 아는 걸 굳이 계속 r, r 그런 것도 좀 그렇잖아. 그럼 네 제곱 x의 네 제곱 계수만 찾는 걸 팔십사 이렇게 끝나는 겁니다. 아시겠어요? 오케이? 됐니? 오케이? 어떻게 하는지 알겠어? 응. 자, 그럼 이제 밑에 내려와서